우리 장경수 집사님 나오셔서 예배 인도를 해주시죠. 찬송가 214장 부른 후에 또 우리 임 집사님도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찬송가 214장 부르시는 가운데 나오시도록 하겠습니다.
나 주의 도움 받고자 주 예수님께 빕니다. 그 구원 허락하시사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네, 임미라 집사님 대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좋으신 하나님, 거룩한 주의 날을 구별하여 주님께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코로나19로 인하여 오랜 시간 힘겨운 시간들을 보내고 있는데 주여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사 어려운 이 상황을 잘 극복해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며 하나님의 뜻과 계획 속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해결하실 것을 믿습니다. 그 전능하신 주님을 바라보며 힘들지만 좀 더 인내하며 견딜 수 있도록 우리에게 큰 믿음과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어려운 때에 새 성전 건축을 허락하시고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건축공사가 잘 진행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내부 인테리어 공사가 진행 중인데 우리 교회에 가장 적합한 것들로 적재적소에 채워주셔서 아름답고 견고한 성전 건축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연합으로 구역 예배를 드립니다. 각 구역별로 모여 예배하고 함께 중보기도하고 교제를 나누지는 못하지만 그날이 속히 오기를 소망하며 있는 곳에서 주의 사랑으로 돌아보고 서로 기도로 동력하는 구역들이 다 되도록 인도하옵소서. 말씀 주시는 담임 목사님 영육을 강건케 하시고 이 시간 말씀 주실 때 은혜가 충만케 하시사 세리 마태의 순종하는 믿음을 본받아 새롭게 허락하시는 한 주도 말씀에 의지하여 승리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네, 오늘 함께할 말씀 마가복음 2장 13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바닷가에 나가심에 큰 무리가 나왔거늘 예수께서 그들을 가르치시니라. 또 지나가시다가 알패오의 아들 레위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그의 집에 앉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와 그 제자들과 함께 앉았으니 이는 그러한 사람들이 많이 있어서 예수를 따름이로라. 바리새인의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죄인 및 세리들과 함께 잡수시는 것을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세리 및 죄인들과 함께 먹는가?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아멘. 이 시간 목사님 나오셔서 세리 마태라는 제목으로 말씀 주실 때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큰 글자는 같이 읽겠습니다. 1. 마태는 육적 부요와 영적 갈등 속에 처해 있었습니다. 알패오의 아들 마태는 예수를 만나기 전에 세무 공무원이었습니다. 예수님 당시 세리는 매우 부유한 계층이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세리는 경멸의 대상이었고 천대의 대상이었습니다. 그는 물질적인 풍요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의 따돌림 때문에 인간적인 삶에서 소외되었고 늘 불행을 느꼈을 것입니다. 육체적으로는 부유했으나 영적으로 빈곤한 모습이 바로 마태의 전형적인 모습이었던 것입니다. 두 번째, 예수님의 부르심에 기쁨으로 응답했습니다. 마태가 가버나움 세관에 앉아 있을 때 예수께서는 나를 쫓으라고 그를 부르셨습니다. 그때 마태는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를 쫓았습니다. 마태는 당시 물질적인 풍요를 보장받은 세무 공무원 자리를 다 포기하고 예수를 쫓았습니다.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여호와의 말씀을 쫓아 순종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다메섹 도상에서 주님의 부르심을 받고 회심하여 주님의 사도가 되었습니다. 모세는 여호와의 부르심을 듣고 처음엔 사양했으나 순종한 뒤 출애굽의 사명을 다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역사적으로 위대한 사람들의 특징은 과감한 결단력을 실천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은 우리를 위해 부르고 계십니다. 그 뜻을 헤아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위해, 주님의 교회를 위해 큰 꿈을 웅비하여 위대한 결단력을 발휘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입니다. 마태는 구원의 기쁨에 감사해 잔치를 베풀었습니다. 성경에는 잔치의 이야기가 자주 언급됩니다. 마태복음 22장에는 천국을 혼인잔치로 비유하고 모든 것을 갖춘 후에 손님을 초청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마태는 자신을 인정해주는 예수님을 가정에 모시고 많은 세리와 사람들을 데려다가 음식을 차려놓고 잔치를 열었습니다. 누가복음 19장에서 삭개오는 주님이 그의 집에 들어가 함께 잡수실 때 지난날의 잘못을 회개하면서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이것을 토색한 일이 있으면 사배나 갚겠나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때 주님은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미로다 라고 칭찬해 주셨습니다. 요한계시록에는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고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들도 함께 천국 백성으로 초청받아 주님과 함께 먹고 마시는 그날이 하루빨리 오기를 바랍니다. 교훈과 결심입니다. 1. 본문의 마태의 직업은 무엇입니까? 세리 세무공무원입니다. 2. 마태의 돋보이는 점은 무엇입니까? 부르심을 받고 곧. 셋째, 마태는 기쁨을 어떻게 표현했습니까? 동료들을 초청해 잔치를 베풀었습니다. 뚝섬교회 한마음 기도 제목, 첫째, 뚝섬교회가 잃어버린 영혼을 구하는데 기도와 노력을 다하게 하옵소서. 아멘. 둘째, 새 성전 건축이 주의 은혜 안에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아멘. 셋째, 뚝섬교회 다음 세대가 주님 말씀 안에서 빛과 소금 같은 귀한 자녀로 자라나게 하옵소서. 아멘. 찬송가 324장 부르시는 가운데 오늘 각 구역별로 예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나를 오라 하네. 예수 나를 오라 하네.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같이
주와 같이 가. 4절.
주가
크신 은혜
내려 나를 항상 돌보시고
크신 영광 보여주며 나와 함께
함께
가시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이 시간에 연합으로 구역 예배를 드리고 또 가정에서 개별적으로 또 구역적으로 오늘 예배를 드릴 텐데 하나님 받으시고 은혜 위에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